회원님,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운동을 하러 들어오신 거겠죠? 일단 들어오신 것만으로도 반은 성공한 겁니다. 일단 오늘은 폼롤러로 상체를 먼저 푸는 걸 할 거예요. 그래서 영상을 보시고 천천히 따라해 주세요. 먼저 등을 풀어볼게요. 무릎을 구부리시고 머리 뒤에 손을 한 상태에서 팔꿈치를 구부려서 몸을 약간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그 상태에서 엉덩이를 띄우고 한쪽으로 몸을 약간 틀어진 상태에서 굴려주세요. 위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날개뼈 주변을 푸셔야 되고요. 우리 척추는 닿으시면 안 돼요. 열. 이게 하다 보면 점점 위로 올라가거든요. 그럴 때는 다시 좀 내려오셔서 하시면 돼요. 다섯 개 더. 하나. 저희는 한 부위당 왕복 열다섯 번씩 하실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이번에는 몸을 그대로 반대쪽으로 틀어서 하나, 둘. 잘 안 굴러지시는 분들은 이 발의 위치를 옮겨보서, 옮겨, 옮겨서 해주시면 됩니다. 좋아요. 쭉쭉 굴려주시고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저랑 속도 똑같이 너무 빨리 굴리지 마시고 넷, 다섯. 오케이. 등이 굽으신 분들일수록 더 많이 아프실 거예요. 자, 이번에는 겨드랑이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렇게 겨드랑이 부분을 대고 밑에 손으로는 머리를 받쳐서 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그리고 다리는 저처럼 이렇게 세우셔야 중심 잡기 편해요. 그리고 나머지 손으로는 폼롤러를 잡아주시고 엉덩이 살짝 들어서 굴릴 거예요. 하나, 둘, 마찬가지로 열다섯 번, 셋. 그리고 근육은 약간 뒷면에 있기 때문에요, 앞쪽보다는 약간 뒤로 기울인 채로 할게요. 다섯, 이것도 마찬가지로 좀 길게 굴리시는 게 좋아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많이 아프신 분들은 제일 아픈 곳에서 그냥 대고만 계셔도 됩니다. 반대쪽.
자, 마찬가지로 다리를 세우시고 머리를 받춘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이때 아프다고 숨을 참으시면 안 되고 계속 숨은 편히 쉬면서 해주세요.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자, 이번에는 목을 풀어볼게요. 저처럼 이렇게 베개처럼 비시고요. 머리를 약간 뒤로 누운 상태에서 천천히 굴려주세요. 하나, 둘. 이 폼롤러가 말랑말랑하기 때문에 내가 아래로 머리를 좀 눌러서 굴리시는 게 좋아요. 천천히 그대로 쭉 호흡하시면서 뒤로 자꾸 눌러주면서 굴려보세요. 쭉. 그렇죠. 조금만 더. 하나, 다섯 개만 채울게요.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마지막으로 가슴까지 풀어보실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어깨가 말린 분들이 많이 아프실 거예요. 폼롤러는 일자보다는 약간 이렇게 대각선으로 둘 거예요. 대각선으로 둬서 어깨뼈 안쪽에 가슴 근육에 대시고 엎드리신 상태에서 천천히 좌우로 굴리실 거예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체중을 아래쪽으로 실어서 폼롤러를 좀 눌러줘야 돼요. 그리고 어깨뼈가 있기 때문에 길게는 못 굴리세요. 그래서 짧게 짧게 누르면서 구르실게요. 쭉. 좋아요. 호흡하시면서 다섯 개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자, 이번에는 반대쪽. 마찬가지로 대각선으로 두고요. 천천히 굴려볼게요. 좌우로. 체중은 폼롤러 쪽에 실어주고, 둘, 호흡하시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어떠세요? 시원하시죠? 하길 잘하셨다는 생각이 드시죠? 저희가 지금 되게 짧게 했거든요. 하루에 이만큼만 투자하셔도 되니까 꾸준히만 해주세요. 혹시 부족하다고 느끼시면 조금 더 해주시고요. 아니면 이제 폼롤러의 다른 편이나 다른 운동들을 해주시면 돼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